블루아카이브에서 나 때문에라는 단어 좀 없애버렸으면 좋겠느니라. 어? 저놈의 나 때문에 좀 없애주거라 진짜. 싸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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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왔는데 어째서 이렇게 된 걸까? 부족했던 걸까? 아직도 무언가가 쓰러진 시로코에게 다가가느니라. 그럼 이제 알려줬으면 하느니라 시로코. 무엇을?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이더냐? 왜 그런 걸 묻는 거야? 말했잖아. 나는 세계를 멸망시키는 존재. 세상을 멸망시키고 선생님을 죽이고 방주를 이용해서 이번엔 다른 시간선의 세계까지 멸망시키러 왔다고. 그런 나에게 무슨 사정이 있었냐고 묻는 거야? 왜냐하면 아까도 말했지 않더냐. 시로코라면 호시노가 옆에 지켜주는 한 시로코라면 절대 그러지 않을 선택지니까. 우리 시로코라면 절대 그러지 않았을 테니까. 사정이 있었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 세상을 멸망시키려 하는 나에게? 당연히 그렇지 않겠느냐. 시로코는 시로코인걸. 선생님은 학생들을 의심하지 않는다는 건가요? 그 결과로 배신당해도? 어째서? 선생님은 어째서 그렇게... 그야 학생을 믿는 것이 선생이 할 일이니까 그렇지 않겠더냐? 선생님, 저희가 도착했어요. 도우러 왔어요, 선생님. 얼른 서둘러. 곧 여기 폭발할 거야. 여긴가, 선생님이 있는 곳이. 시로코짱, 기다려. 어라? 너는... 와, 벌써 울 것 같느니라. 결국 그래서 피한 거였구나. 자기는 잃어버렸으니까 너무 그, 그 대책위원회가 저기 있으면 결국... 아! 나야, 나 때문이야. 내 탓이야. 내가 있어서 세계가 멸망했어. 그런 걸 바란 적 없었는데 진짜 이번 주에 블루아카이브에서 나 때문에라는 단어 좀 없애버렸으면 좋겠느니라. 어? 저놈의 나 때문에 좀 없애주거라 진짜. 어, 뭐 다들 나 때문이래. 세상이 이렇게 된 게. 어? 아주 어 지구온난화도 자기 탓이라고 그러거라. 아주 자기 탓인 게 너무 많아. 어? 이런 결말을 바라지 않았어. 선생님을 죽이고 싶지 않았어. 미안해. 난 그런 건 끝까지 하지도 못하는 반쪽짜리라서 미안해. 내 탓이야. 이 모든 원인은 내가 아비도스에 있었기 때문이야. 내가 없었으면, 나만 없었더라면, 이렇게 될 줄 알았으면 그때 그걸 받지 말걸. 추웠으니까, 배가 고파서 내가 왜 여기 있는지 뭐가 뭔지 전혀 알 수 없어서. 어, 하지만 따뜻해서 좋았으니까 그렇게 생각해버려서 더 이상 추운 거 싫다고 생각해버려서, 외로운 거 싫다고 생각해버려서 내 실수였어. 그때 목도리를 받지 않고 그냥 사막 어딘가로 가서 죽어버렸어야 했어. 그랬다면, 조금만 내가 더 빨리 그랬다면 선생님은 모두는 살 수 있었을지도 몰라. 내가 살아있어서 내 실수 때문에 미안, 미안해. 선생님을 죽이고 세계를 멸망시키고 나는, 나는 시로코 너는 계속 고통받고 있었구나. 이쪽 시로코 선배는 그러니까 다른 세계에서 온 그런 거죠? 응, 나야. 목도리? 아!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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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계속 목도리가 없다 했는데, 목도리가 계속 없다 싶었는데 너는 그 목도리를 아직 가지고 있구나. 나는 어쨌더라 모르겠어. 그걸 언제 잃어버렸는지 기억도 나지 않아. 참 소중한 것이었는데 어째서 호시노 선배가 죽은 뒤였던가, 세리카가 행방불명된 뒤, 아야네의 생명유지장치를 떼어냈을 때, 아니면 선생님이 더 이상 소생 가능성이 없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언제였더라. 나는 선생님을 죽였다는 것도 자기가 죽인 게 아니구나. 자기가 이 세상에 있어서 이렇게 됐으니까 자기가 죽였다고 그러는 거였느니라. 애초에 본인이 죽인 게 아니었느니라. 그냥 나 때문에 내가 이 세상에 있으니까 그러니까. 대체 몇 번을 자책하고 몇 번을 스스로를 원망하고 몇 번을 그렇게 고통받고 있었던 것이더냐 대체. 어? 어째서 어째서 그 얘기를 할 때마다 얼마나 스스로를 찌르고 있던 것이더냐 대체. 어? 저도 선생님을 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제 역할은 여기까지입니다. 아로나, 그럼 안녕히. 어, 어디가, 어디가 너냐? 어디가? 이곳은 텅 비어있고 또 춥고 황량하지만 그래도 언젠가 그 끝에 다다를 수 있겠죠. 네, 언젠가는 저에게도. 어디 가는 거예요? 빨리 이리 오거라, 아로나. 어느새 어디로 가는 거예요? 집은 그쪽이 아니잖아요. 집은 이쪽이에요. 혼자서 가지 말고 저랑 같이 가야죠. 당신과요? 네, 저와 함께 집으로 돌아가야죠. 저는 여기 있어도 괜찮은 건가요? 네? 당연하죠. 당연히 괜찮아요. 선생님이 말씀하셨잖아요. 자신의 학생들을 부탁한다고. 프라나짱을 보살피는 게 제 임무라고요? 이름, 이름 생겼느냐? 그치만 어째서 프라나? 네? 그건 제가 방금 지었어요. 프라나짱은 어쩐지 밤하늘의 별 같은 느낌이랄까 그런 쓸쓸한 분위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부턴 플라네타리움처럼 주변을 별빛으로 환하게 비춰줬으면 해서 프라나 어때요? 어떠냐고 한다면 아무래도 상관없긴 하지만 그럼 프라나짱으로 결정이에요. 결정이군요. 자, 프라나짱 같이 돌아가요. 손 잡아야 하는 건가요? 네, 길을 잃으면 안 되잖아요. 언니인 제가 프라나짱을 챙기지 않으면 안 되니까요. 잘 부탁드립니다, 아로나 선배. 언니는요? 잠깐만, 안 울, 안 울려고 그랬는데, 안 울려고 했는데, 저 잠깐, 잠깐만, 진짜 안 울려고 했는데, 손 잡는 부분에서 한번 터질 뻔하고, 둘이 해변을 걸어간 장면에서 터질 뻔했는데, 집, 미안하다, 나 계속 울었어. 어, 진짜, 그 안 울려고 했는데. 그럼 이제 집으로 돌아가는 건가요? 네, 우리들의 집이자 우리들의 이야기가 시작되는 곳으로. 그리고 모든 기적이 시작되는 곳. Where all miracles begin.